우와. 오, 오.
예.
오늘은
평창 더위사냥 축제.
평창, 평창에 워터밤이 열린다고 해가지고
오토밤밤 오토밤밤.
와봤습니다. 평창 더위사냥축제. 십삼 년 됐대. 아, 십 년인가?
진짜? 이게 그럼 워터밤보다 역사가 깊네? 워터밤 이거 보고 따라했네?
아, 그래? 그런 거야?
몰라.
비가 주적주적 내리는데 일단 밥부터 먹자.
그 맨손 송어잡기가 있다고 해서 예약해놨고.
여기가 은근 싸더라고. 그 축제 가격 대비.
먹거리? 먹거리가?
어.
와, 물 터지는 거 봐.
와, 워터밤이야. 워터밤 안 가봤지만.
개찐따라 워터밤 못 가.
어. 우와.
와!
오, 오, 오. 오, 오, 깜짝이야.
한번 맞을래?
아, 그러자. 밥 먹고 와서 맞자. 어, 깜짝이야. 아, 이게 마을에서 하네. 안녕하세요. 어. 예. 감자전?
어. 두 개 먹을까?
그래? 감자전 하나랑 장떡 하나에.
지정 같죠?
장떡. 고추장에 김치 넣은 고추장 김치전.
보이시겠어요? 그죠?
자, 먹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잘 익으셨는지 그죠?
무슨 맛이?
진짜 맛있어.
뜨거우시면 더 망가져요.
한 입에 다 넣어야지.
감사합니다.
여전히 이 순순한 맛.
각자의 우리 우리 친구 저녁끼리 한번 아니면 같이 해명이구나.
아, 뭐야.
자, 뒤쪽에 워터볼 준비 중입니다. 우리 물총 가지고 같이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물총 없나?
물총 하나 사올래?
그니까 물총 어디 있는데?
저 뒤에 있던데?
물총 얼마던데?
몰라, 그건 못 봤어. 우리도 참가해도 되는 거지?
아, 그럼. 아, 이거?
더위사냥축제에서 프로그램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십삼 시 삼십 분에 축제장 중앙 구조물 아래에서 땀띠 귀신 사냥 워터가 진행됩니다. 축제장에 나타난 땀띠 귀신과 신령님의 대결, 모두들 참여하셔서 땀띠 귀신과
어, 나 이거, 어, 내가 이 물총 살라 했는데?
이거?
싸워주세요.
아, 이거 멋있는데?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뭐하지?
육, 사, 거, 팔.
참전하러 가야지.
일단 물 채우러 갈래?
아, 저거 튜브도 허리에 끼고 하고 싶은데.
참나, 뭘 팁을 허리 껴. 우리 덕분에 구십구 퍼센트가 어린이야.
<laughs>
일 퍼센트가 우리고.
야, 그거 가지고 되겠나, 탄창이. 물 조금만 더 틀어줄 수 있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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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써, 써. 탄창! <laughs> 아, 눈을 맞으냐? 탄창, 장, 탄창, 장전. 노리세, 후퇴 고정. 노리세, 전진.
자, 여러분 어떻게 모두 준비됐습니까? 알겠죠?
헐, 빨간색 깜찍이 신발 공격해.
자, 친구들 목소리가 이렇게 작으면 안 돼.
빨간색 땀띠 귀신.
손머리 물총 다 들고 흔들면서 소리를 지릅니다. 다 같이 박수! 함성!
와, 그거 멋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아울러 어, 워터 끝난 다음에 지금 있는 의견에서 또 중간 이벤트 오늘 인간.
아니, 네 녀석들은 땀띠 귀신이 아니더냐?
와, 와, 땀띠 귀신이다.
내 분명히 봉인해 두었거늘 어찌 다시 나타난 게야?
와.
저 사람을 마음껏 하도 된다고? 너무 잔인하잖아.
아, 그, <laughs> 너무 잔인하다.
다 물총 끌고 덤벼!
최종 보스, 최종 보스.
자, 여러분. 자, 여러분 신나요? 신나면 다 같이 소리 질러!
자, 내 이름은 광천신선이다. 아이들의 땀띠는 모두 사라졌다. 땀띠 귀신들은 내 앞으로 와 벌을 받아라.
땀띠 호수가 있을걸?
아, 그래? 내가 볼 때 워터밤보다 여기가 더 뜨거워. 얼음에 그 워터밤 가가지고 힘들어가지고 앉아있는데 얘네는
아, 그렇지. 안 지쳐. 안 지쳐. 참고로 오도가도 이랬어.
갑니다. 하나, 둘, 셋.
축제에서 프로그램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축제장에서는 개원함에 따른
가위바위보! 의미 없는 가위바위보. 이따가 일시, 일시 워터밤 까보죠.
둠피를 무시하지 마라. 한 번, 한 번 더 맞을래? 에너자이저다.
벌써 지쳐버렸어.
송 어쩌겠다.
아, 근데 저 친구는 아직도 저기서 물총 가져가고 있어.
역시 전생에 워 파이터였네.
송어는 아주 찬물에서 삽니다. 그래서 이제 들어오시면 물이 되게. 자,
아, 하하.
어린이들만 제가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버님 같이 애기하고 들어오세요. 아버님은. 자, 중학교 이상 성인들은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힘을
네. 준비, 준비! 하나, 둘, 셋!
차가워. 오.
자, 이제, 예, 물에서 한번 잡아보세요.
잡아, 잡아! 잡아!
쫓아다니면서, 예.
와, 잡았다, 잡았다!
어, 자, 와!
아비 교환이구만.
자, 이제, 청소년 이상 우리 성인들, 어른들 들어오세요.
오, 차가워.
바로 잡으시면 됩니다.
진짜 잡아볼게.
애기들, 애기들, 애기들 줘라.
잡아볼래?
눈을 가려. 막아줄게.
그렇지.
어, 잡아. 꼬리 잡고.
꼭 꼬리도 잡아야 돼. 꼬리 잡고, 그렇지.
세게, 세게.
그렇지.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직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laughs> 해주고 있어요. <laughs>
눈을 가려야 돼. 여기.
눈이요? 눈이 어디에요?
눈 여기.
눈 여기, 여기.
어, 어, 잠깐만.
그대로 꽉 눌러.
어, 왜 저래?
괜찮아, 할 수 있어.
아이, 저 못해요!
<laughs> 눈, 눈만 잡아줘.
진짜 이상한
같이 들어, 같이 들어, 같이 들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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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들어, 들어, 들어.
야, 이거 왜 안 가져와?
아.
오, 얘, 얘, 얘 맛있겠다. 얘, 얘 맛있겠다. 얘, 얘 잡아야 돼.
이러면 이게
아, 너무 미끄럽다.
일로 와, 일로 와, 잡아줄게. 올려보세요.
구부려, 구부려.
어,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고생했어요.
예, 감사합니다.
우리 집으로 출발.
오, 왜 이렇게 커?
근데 니 비밀 손질이 어느 되나?
어. 나 다 육십 퍼센트 정도 가능하.
아, 완벽하게는 안 되는데.
어.
그래, 그럼 우리가 해보자. 그냥 가지고 가보자. 저 캠핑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저기 바로 옆에 또 꿈의 대화 캠핑장이 있어서 저희는 그쪽 예약해놔서 거기로 바로 가보겠습니다.
어, 어. 너무 덥, 아, 너무 덥다가 아니라 너무 힘들다.
송어 체험까지 완료! 네가 오늘의 집도인.
어, 너는 굽는 역할을 해라. 아까 잡은 송어 머리랑 내장 다 빼왔습니다.
어, 나 진짜 눈앞에서 폭발을 못 보겠다 진짜. 어, 코털까지 다 탄 것 같은데? 어. 기름 한번 두르고. 와. 이야, 그걸 잘 뜨네? 좀하네? 이?
갈비뼈까지 바로 와버렸네. 아, 살 진짜 오르네. 이야, 보이나? 보이나?
오.
와, 칼이 작다.
와. 오늘의 저녁. 송어 생선구이와 송어회. 직접 잡고 직접 했던 송어회죠. 이야.
송어간이 딱 적절하네.
회도 딱 찍어가지고. 음, 야, 이거 회 진짜 맛있다. 야, 회가 진짜 마- 회 맛있다 이거.
근데 생각한 거에 비해 회가 그렇게 막 무르진 않네.
근데 엄청 부드러운데?
이런 애들은 뭔가 쫄깃쫄깃한데.
살이 되게 부드럽고 이게 확실히 붉은 살 생선이라 그런가 기름기도 많고 맛있네요.
어. 아, 기름기는 진짜 많네.
응,
근데 사실 이것만 먹기에는 좀 물릴 수도 있는 것 같은데.
맞아. 아, 지금 라면 좀 끓일까? 근데 괜찮겠나?
아, 들어가서 먹자.
그래? 근데 이거 이렇게 놔둬도 되나? 그러면 아 지금 그냥 가지고 들어가자.
아, 이거를?
어. 저희는 들어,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들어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